솜브라 하나요? 풍 주면? 솜브라는 못 해주고 손으로 님 <laughs> 깰 순 있어요. 그러게 선 넘는 것 좀 하지마. 심한 말 나오게 하지마. 뭔 놈의 씨 솜브라야. 솜브라는 뒤질래? 웃겠다. 솜브라 그 오버워치 캐릭터 이름 아니야? 간지러워. 아, 미안. 어떠면 근데 겨드랑이 간지러워. 너네는 겨드랑이 안 긁어? 너네도 다 긁잖아. 나만 긁는 거 아니잖아. 원래 인생이란 커피도 좀 쏟고, 잠도 잘 못 자고, 그때 견뎌야 돼. 난 그렇게 생각함. 사람이 피로 누적이 오잖아? 그럼 피로 누적이 왔을 때 견뎌야 더 단단해질 수 있는 거야. 그때 나약하게 막 엥, 저 힘들어요. 아무것도 못하겠어. 이러면은 그 이상으로 나아갈 수 없다고. 그때 딱 이제 아! 나는 이거 할 수 있다. 난 견딘다. 이런 마인드로 가야. 그제 젊을 때 수명 갈아먹으면서 버는 거야. 인생이란 그런 것이야. 그래서 나의 좌우명이야. 힘들 때 힘들다고 아무것도 안 하면 바뀌는 건 없다. 결국엔 모두가 떠나갈 뿐이야. 힘들 때 힘들다고 찡찡거리면서 아무것도 안 하면은 결국엔 모두가 떠나갈 뿐이야. 힘들 때는 힘든 만큼 달려야 돼요. 내가 지금 겪어온 23년은 그랬어. 힘들면 <laughs> 힘든 만큼 더 해야 돼. 멋있어? 알아. <laughs> 이게 항상 나의 그 좌우명이랑 겹친다니까? 그거 있잖아. 열심히 하면 알아봐 준다 랑 겹친다니까? 내가 열심히 하는 것도 애들이 다 알아보고 내가 열심히 안 하는 것들도 애들이 다 알아봐. 애들 무서워요. <laughs> 내가 열심히 안 하는 거 다 알아. 애들 개 무서워. 열심히 할 수 있을 때 열심히 해야 돼. 나중 가서 다 떠났는데 열심히 하면은 그거야 뭐 아무것도 안 된다고. 고정 시청자들은 다 알아. 내가 열심히 하고 있는지 열심히 안 하고 있는지 다 알아. <laughs> 산타 할아버지야. 그게 더 악착같이 하는 이유가 아닐까 내가? 너네가 다 알아보니까. 대충 했다가 그거 알아볼까 봐 무서워 죽겠어. 근데 열심히 하면 뭐든지 다 좋아. 뭐든지 열심히 해야 좋은 거야. 솜브라 하나요? 풍 주면? 솜브라는 못 해주고 손으로 님 <laughs> 깰 순 있어요. 그러게 선 넘는 것 좀 하지마. 심한 말 나오게 하지마. 뭔 놈의 씨 솜브라야. 솜브라는 뒤질래? 웃겠다. 방금 너무 선 넘드립 친 것 같아서 좀 민망함. 아씨 이거 친구들끼리만 <laughs> 있을 때 하는 건데. 솜브라 그 오버워치 캐릭터 이름 아니야? 간지러워. 아, 미안. 어떠면 근데 겨드랑이 간지러워. 너네는 겨드랑이 안 긁어? 너네도 다 긁잖아. 나만 긁는 거 아니잖아. 가려운 걸 어떡해. 여기 그리고 맞물리는 데란 말이야. 이 니트랑. 이 니트가 까실까실 니트여가지고 여기 닿으면 간지러워. <laughs> 다음에는 까갖고 간지러워. 겨는 잘 안 긁는다고? 진짜로? 안 간지러워? 겨드랑이 간지러울 때가 한 번도 없다고? 말도 안 돼. 참는다고? 어떻게 참아 간지러운 걸? 상남자는 참을 수 있다고? 그딴 게 어딨어. 못 참아 간지러운 건 애초에. 간지러우면 긁어야지. 긁으면 기분 좋잖아. 아, 독한 사람들이네. <laughs> 때리면 되지. 그러면 겨드랑이 간지러울 때마다 이렇게 야 그냥 긁어.
야, 그냥 긁어. 이게 낫지. 누가 이러고 있어. 뭔가 긁기 좀 그렇다고. 그럼 때리는 건 괜찮냐고. 그럼 때리는 건 괜찮냐고. 이상해. 이게 더 이상해. 사람 없으면 긁지. 그래. 다 여러분들 다 이렇게 긁잖아요. 그냥 이상한 사람이야, 저 형은. 저 형은 좀 <laughs> 이상해. 모기 물리면 다들 때리지 않나? 모기 물리면 그거 하지. 십자가. 간지러운 거 가장 고통일 때 손으로 못 긁는 거 손이 안 닿아? 유연성이 부족해서 그래. 난 손 닿거든. <laughs> 부럽지? 부럽지? 난 언제든지 긁을 수 있다고? 내 몸을. 사우나에 때밀러 갔다가 꼭지스 떨어진 거 아닌가 5번 확인했는데 세신 받으면 나만 이런가? 어머, 잘 좀 지켜봐. 그거 때밀이 받을 때 이렇게 받아. <laughs> 안 떨어지게 이렇게 받아. 잠깐 꼭지 좀 가릴게요. 이러고. <laughs> 여기는 밀지 말아주세요. 이렇게 부탁해. 손 떼세요 하고 벅벅 밀면은 그냥 이렇게 안쓰러운 거지 뭐. 그냥 이렇게 아 이렇게. 남탕에서 가끔씩 휴대폰 들고 인터넷 보는 사람도 있다고? 진짜로? 여탕에는 휴대폰 들고 들어오는 사람 없어. 근데 여탕에는 이상한 사람 개 많아. 온몸에 우유 붓는 여자도 있고 막 요플레로 팩하고 있는 아줌마도 있고 막 엄청 많던데 이것저것 하는 그 빨래하는 아줌마도 있고. 미백 효과가 있다는 그런 설이 있대. 근데 우유 발라서 미백이 됐으면 온 세상 사람들 다 우유 바르고 있었겠지. 원래 다른 지역은 새벽에도 배달해주냐고? 그럼 서울 같은 데는 새벽에 내가 먹고 싶은 거 다 먹을 수 있어. 내가 새벽에 뭐 오므라이스 같은 그런 구체적인 게 땡겨. 시키면 바로 오더라야. 좋겠더라야. 서울 사는 친구들 이렇게 가잖아? 그러면은 아우 부러워. 아 이래서 서울에 사람들이 서울에 살라는 이유가 있어. 낮에 안 일어나면 아무것도 못 먹어. 우리는 햄버거도 새벽까지 안 해. 다 닫아 다 닫아. 근데 배달 때문에 서울 가기엔 서울 너무 비싸. 나 지역은 비밀인데 서울이랑 멀어. 서울이랑 좀 많이 멀어. 그래서 미팅 보거나 할 때 보통 서울에서 하잖아. 비즈니스 미팅 같은 거 가면은 저 유튜브 미팅 뭐 편집자님 만날 때 그럴 때나 이제 다 서울로 가거든요. 미치겠어. <laughs> 야 무슨 차가 올림픽대로 한번 타잖아. 그러면 그 올림픽대로에서 쉬마렵잖아. 죽는 거야 그냥. 나 최근에 유튜브 촬영 갔다 왔잖아. 갔다가 집에 가는데 퇴근 시간이었거든. 한 6시, 7시쯤이었어. 그때 내가 자동차를 댔다, 스튜디오에? 스튜디오에 자동차를 댔는데 이중주차였거든? 근데 앞에 초보 운전 차가 대놓은 거야. 촬영을 끝나고 차에 타려고 이렇게 딱 갔는데 앞에 초보 운전 차가 이중주차를 해놓은 거야. 그래서 그 차한테 전화를 했다? 전화를 했는데 자기가 무슨 급한 일을 하러 1시간 거리에 나와 있대. 아니 그럼 1시간 거리에 지 차를 타고 갔어야지. 지 차는 왜 거기다 두고 간 거야? 나 진짜 이해를 할 수가. 근데 내가 1시간을 기다렸어. 차에 앉아가지고 이러고 멍 때리면서 언제 오냐.
기다렸더니 그 어떤 남자분이 오더니 이러고 차를 빼주는 거야. 빡쳐가지고 왕 밟으면서 집에 가는데 화장실이 너무 가고 싶은 거야. 진짜 내가 무슨 생각까지 했는 줄 알아? 내가 거기에 옆에 내가 예전에 먹던 음료수 컵이 있었거든? 진짜 까딱하면 여기다 싸야겠다 이 생각을 하면서 <laughs> 일단 가는데 와, 나 진짜 미치겠는 거야. 230m 옆에 앞에 빠지는 구간이 있었거든. 근데 내가 1차선이었어. 졸라 빨리 옆 차선으로 가가지고 야, 그거 어떻게든 230m 남은 걸 어떻게든 빠져가지고 막 한강 가가지고 쉬야 했잖아. 와, 나 죽는 줄 알았어 진짜. 와, 진짜 인생이 이렇게 힘들다니까. 와, 나 진짜 땀 삐질삐질 나고 나 미치는 줄 알았어. 야, 얘들아, 근데 한강 화장실 이상하더라? 한강 화장실이 좀 약간 외계인처럼 생겼거든? 여기 이렇게 계단으로 들어가는 건데 이렇게 떠있어, 화장실이. UFO 같이. 이 한강 화장실에 여기가 이렇게 창문이 뚫려있고, 그 사람들이 이렇게 남자들이 이렇게 올라가잖아. 그럼 그 남자들이 여기서 쉬야를 하는 모습이 다 보여. 그 얼굴이. 깜짝 놀랐어. 나 이거 여기로 이렇게 걸어가는데 여기 사람들이 이렇게 들어가서 얼굴이 이렇게 둥둥 떠 있는 거야. 그래서 뭐야? <laughs> 왜 저렇게 해놨지? <laughs> 아니, 여기가 이렇게 아이 컨택이 된다니까? 이 밑에 있는 사람들이랑? 왜 이렇게 화장실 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지? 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냔 말이야. 너무 좀 민망하고 부끄럽더라, 야. 그래서 어머, 화장실 보고 깜짝 놀랐잖아. 한강은 뭔가 좀 신기해, 갈 때마다. 그 강이 뭐라고 사람들이 그 강 근처에 있는 집들이 그렇게 비쌀까요? 결국엔 그냥 물길일 뿐인데. 이게 그냥 강인데, 그냥 물인데 왜 이 근처 집들은 다 비쌀까나. 이게 항상 이 생각을 해.